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실례합니다. 츠츠지, 얼른 들어와. 잘 지냈지? 이건 나보다 5살 많은 유리 언니 이야기다. 언니는 예쁜 데다 머리도 좋고 대학도 명문대를 나왔다. 그런 언니는 아카마츠라는 남자와 결혼했는데
<laughs> 이 맛없는 차는 대체 뭐니? 어떻게 차 끓이는 법도 몰라! 당장 다시 끓여와!
죄송해요, 어머님.
여자가 대학 나와봤자 소용이 없어. 소용이. 차도 제대로 못 끓이면서 시집을 올 생각을 해?
시어머니 나자미 씨는 언니가 마음에 들지 않은 듯 시집살이를 엄청 심하게 시켰다. 서로 집이 가깝기도 해서 틈만 나면 집에 들어와서 트집을 잡곤 했다. 그런 시어머니에 대해 남편은
엄마가 당신을 괴롭힌다고? 애초에 네가 아무것도 못하는 게 잘못 아니야? 싫으면 혼나기 전에 잘하면 되잖아.
전혀 의지가 되어주지 않았다고 한다. 그런 와중에 <laughs> 유리 언니는 결혼 직후 임신을 했고 결혼 후에 본성을 드러낸 남편과 이혼을 고려할 틈도 없이 출산을 앞두게 되었다. 언니, 일단 이것저것 사왔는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고마워. 근데 지금은 얼음 말고 입에 대기도 싫어. 혹시 뭐 먹고 싶으면 사올 테니까 바로 말해. 알았지? 혼자서 요리해 먹지 말고. 설거지랑 저녁밥 준비도 내가 해둘게. 그래, 고마워. 대학생이었던 나는 시간이 날 때마다 언니 집에 가서 집안일을 도왔다. 임신한 언니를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었기 때문이다. 아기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안 되니까. 그렇게 집안일을 도와준 지 2주째 되던 날,
유리!
어머님이다.
어머, 그쪽은...
오랜만에 뵙네요. 동생 츠츠지예요.
유리 너 설마 학생한테 집안일을 도와달라고 한 거니?
아, 네.
하여간 나 때는 아무리 입덧이 심해도 남한테 집안일을 떠넘기진 않았어.
아니요, 제가 도와주고 싶다고 한 거예요. 임신한 사람을 그냥 내버려둘 순 없잖아요.
그래, 알았다. 아무나 상관없으니까 일단 차 좀 내와봐.
괜찮아, 언니는 앉아있어. 츠츠지, 여기 차예요.
그래, 고맙다. 좀 끓이는데? 역시 그 언니의 그 동생이네. 이렇게 차가 맛없다니 다른 의미로 감동이구나.
네, 적당히 해주세요, 어머님. 저는 그렇다 쳐도 동생한테까지 그러시면 안 되죠. 츠츠지는 에트라 여학교 다도부 소속이라고요. 뭐? 그러니까 그 차가 맛없을 리가 없어요. 언니, 이제 됐으니까 그만. 그래서 지금 내 혀가 이상하다는 거야? 에트라 여학교 다니는 게 모자랑이라고! 거 많은 애들밖에 없는 학교면서 이렇게 맛없는데 다도부는 무슨 보나마나 순 거짓말이야. 곧 태어날 아기가 불쌍할 지경이구나. 이렇게 쓸모없는 집안 핏줄이 섞여 있다니. 언니, 일단 집에 가자. 이런 환경은 아이한테도 안 좋아. 아니, 괜찮아. 그치만 진짜 괜찮아. 오늘 와줘서 고마워. 그래, 얼른 집에 가서 신부 수행 열심히 하렴. 자, 얼른 가봐. 언니가 무척 걱정됐지만 평소와 뭔가 다른 모습이어서 일단 언니 말을 듣기로 했다. 그 뒤로도 종종 도와주러 갔지만 그 집에 오래 있지는 않았고 언니도 입덧이 진정돼서 조금 편해졌는지 웃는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건강한 남자아이예요. 축하해, 언니.
축하한다, 유리.
언니는 무사히 남자아이를 출산했다. 하지만
아드님 검사 결과 말입니다만 약간 난청이 있네요. 속에서 써드릴 테니 거기서 진단 받아보세요.
태어난 아이는 원인 불명의 선천적 난청이 있었다. 이 결과에 언니 남편과 시어머니는
뭐? 난청? 진짜 내 아이 낳은 거 맞아?
분명 엄마한테 문제가 있어서 난청이 된 게 틀림없어. 나 참 아이도 제대로 못 낳다니. 아카마츠, 이런 여자랑은 빨리 이혼하렴.
남의 딸한테 그게 무슨 말입니까?
당신들은 인정이란 게 없나요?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사실을 말한 것뿐이에요. 얼써 얼써. 어차피 따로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니까 걔 출산 날짜 맞춰서 그쪽이랑 재혼할게요. 그럼 됐죠? 무슨...
그건 또 무슨 소리죠?
설마 불륜까지?
이 자식이 진짜 절대 용서 못해.
잠깐 아빠. 폭력은 안 돼. 그만하면 됐으니까 아카마츠 놔줘.
유리? 들었지? 이거 놔!
이혼 관련해선 날 잡아서 다시 얘기하죠. 오늘은 이만 돌아가 주세요.
하! 임신 중에 아무것도 못하게 한 네 잘못이니까 위자료는 절대 안 줄 거야.
우리 기분을 망쳤으니까 그쪽이 줘야지. 곧 정식으로 위자료 청구할 테니까 각오하렴. 언니, 괜찮아. 불륜도 임신 사실도 이미 알고 있었어. 이에 귀가 안 좋은 건 예상 못했지만 그래도 아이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킬 거야. 그걸 위한 방법도 이미 생각해놨어. 방법? 그 후.
옳지, 옳지. 뭐가 마음에 안 들까?
어이구 귀여워. 유리아기랑은 완전 딴판이네.
그 이름 안 꺼내기로 했잖아. <laughs> 미안, 미안. 누구지? 나가요. 어? 이게 뭔...
뭐야, 뭔 일 있어?
어? 안녕하세요, 어머님. 약속한 대로 이혼 얘기하러 왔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변호사 카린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변호사 유지리아예요.
카츠라라고 합니다. 도쿠사입니다.
아, 그렇다. 언니는 법학부를 졸업하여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있었고 원래 회사 법무부에서 일했지만 결혼을 계기로 그만둔 것이다. 그리고 이 네 명은 언니의 대학 후배들이었다. <laughs> 변호사 몇 명 데려왔다고 사실이 바뀌나?
옳소! 불륜이라 해봤자!
불륜은 물론이고 명예훼손 발언도 전부 녹음해놨어. 이쪽에 유리한 증거가 산더미만큼 있다고. 뭐?
듣자하니 그쪽도 변호사를 고용한다는 말을 했던 모양인데 몇 명이든 불러주세요.
저희가 상대해드릴게요. 얼마 뒤 시댁 가족도 일단 변호사를 고용했지만 잠시만요! 승산이 없다고 판단했는지 바로 도망갔다고 한다. 그렇게 후배 변호사들에 의해 시어머니는 명예훼손으로 100만 원, 아카마츠는 불륜 명예훼손으로 350만, 불륜 상대한테선 300만을 뜯어냈다고 한다. 거기다 아카마츠는 불륜 사실이 회사에도 들켜서 출세 코스에서 완전 벗어나 버렸다. 원래 멍청했으니까 불륜 안 했어도 출세는 못했을 거야. 유지리야. 일이 일단락된 후 자, 이제 됐다. 조카 쿠로키도 다행히 증세가 가벼워서 보청기를 쓰면 생활에 문제는 없다고 한다. 변호를 맡아준 4명도 다들 도와줘서 고마워. 저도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해주신 건가요? 아하, 유리 선배한테 예전에 신세를 많이 졌거든요. 시험 기간만 되면 먹을 걸 많이 사주셨죠. 은혜를 갚을 좋은 기회였어요. 맞아, 맞아.
선배가 도움이 필요하다는데 바로 달려가야죠. 그럼요. 가만히 있을 순 없죠.
그랬구나. 그래서 다들 언니를... 그래도 제대로 답례는 해야겠다 싶어서 일단 이거라도 받아줘. 어?
그거 그대로 출산 축하금으로 돌려드릴게요. 저도요.
저도요. 얘들아. 다들 도시락을 챙겨줬던 언니를 잊지 않고 도와준 것이었다. 현재 언니는 공부를 해서 다시 변호사로 일하고 있다. 그리고 언니는 후배 중 한 명인 카츠라 씨와 재혼하였고 아빠!
엄마 말 잘 듣고 있었어?
쿠로키도 5살이 되어 활발한 장난꾸러기가 되었다. 언니는 당시 일에 대해서 그 사람이 나한테 뭐라 하던 참을 수 있었는데 너한테까지 그런 소리를 하니까 순간 폭발했다고 할까. 그때부터 여러모로 준비했지. 라고 한다. 그랬구나. 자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화를 내다니 언니답네. 한편 넌 대체 몇 년이 지나야 요리 실력이 느는 거니? 차라리 유리가 해준 밥이 더 맛있겠구나. 시끄러워! 먹기 싫으면 직접 만들던가! 뭐라고?
밥 먹을 때만큼은 조용히 해줘. 그래, 둘 다 큰 소리 내지 말고 진정. 넌 다물고 있어, 한심한 놈아!
넌 다물고 있어, 이 한심한 놈아!
아, 네, 죄송합니다.
언니는 그 사람들 덕분에 힘든 경험을 했지만 그만큼 지금은 행복하고 좋은 엄마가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自分のことをけなされたとしても、もちろん傷つきはしますけど、大切な人に対しての悪口は許せなかったりしますよね。それにしても、4人も弁護士さんが味方してくれるなんて心強いです。知り合いとはいえ、4人も味方してくれたのは、ゆりさんの人柄の良さが大きいのでしょう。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